어 세상에! 아후, 어, 또 나온다 진짜. 방심하면 그대로 끝난다 잠깐. 정말 싫어. 그래서 너무 싫어. 아따, 이 특생들아 아주. 작작이라 작작. 감사님니 배업사람께 감사합니다. 아니 나 말고 누구한테 쐈길래 풍선이 우링났어. You, you. Your Lord Kratos. 그래. 호세이 돈에 쳐. 어우 쉽지않아 점. 프그 헤비레인하고 비욘드 투 소울즈랑 같이 합본으로 해가지고 리마스터된다는 루머가 있거든? 그거 나오면 할게 나 지금 헤비레인이 어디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내가 어따 버린건지 분명 팔진 않았는데 처분은 안 했는데.. 안 보여.. 저번에 할라고 봤다저 데드스페이스 잘 못해요? 뭔가 내가 바이오하자드를 그래도 좀 하니까 뭔가 데드스페이스도 잘할 거라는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데 못해라.. 데드스페이스.. 나랑 안 맞는 게임이야 심하게.. 아, 제 아이, 식기야 좀. 그럼 왜 그쪽으로 가 있어? 아이, 누나, 좀. 사람 짜증나고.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좀 가. 야. 이쪽으로 가라고, 이쪽으로 좀. 아이고, 이 축생아, 좀. 아 근데 굳이 노가다 할 필요 없어요 그러, 그럴 정도로 여기서 시간을 낭비할 정도는 아니야 그렇게 오브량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자 여기 이거 아 기다려봐 그렇지야 또 아, 체력 증가. 하지만 이것도 정말 제대로 맞으면 두방 정도로 죽겠지. 허리 허리요. 아유 정말 대단해. 자 올라가 가거라 진짜 이이 이 개들의 집착이 진짜 내가 진짜 감탄을 금할 길이 없다 정말 집착이 심한 것들이야 자 움직여 그래, 그래, 그래. 이 게임은 반격기를 얼마나. 잘생느냐로 모든 게 결정이 되지. 아이 새끼야. 아. 와 그거치냐 세상에. 하우스는 다 무비도 돼. 네. 자, 데미지 좀 들어가라. 아자! 아아아 아, 아야! 시거라 좀미 미친 놈들아 좀! 아유 시어 마이... 뭔지... 들이 좀! 이거 안 먹길 잘했다. 왠지 초기 안 좋았거든. 이거 먹었으면 진짜 진짜 피눈물 난다 지금 나. 자, 붓동 싸고 있을 거예요. 가, 계속. 자, 안 움직여요. 그렇지 어 이건 이거 맞았으면 큰일이지 아어리서 쟤도 왔는게 꺼져 어우 징그러 징글징글하다 진짜 그렇지. 어? 어? 자, 뿅 들어. 어? 자 크레토스. 버텨. 잘자 어? 여러분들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번씩만 부탁드립니다. p 도라 d o r a Pandora. Prytos, I knew you'd come back. You t e Find the labyrinth. Ah! Help! Help, Kratos! Pandora! Pandora, what's happened? Where are you? My son. You trifle with matters you cannot possibly understand. Stay away from this. this. thing. The thing. Zeus. Zeus. Zeus! 가자 가자. 어? 자 이제 곧 앞으로 디테를 만날 때가 된것 된 같은데. 디스크팔입니다 19금을 걸 때가 왔어요. 자, 한번더 돌려야죠. 자 식구금의 시간으로 자 내저쪽으로 가면 돼. 내가 어떤 게임을 하든 가도 뭐 뉴게임 하면서 뭘 챙기진 않지만 유물같은거 이것만 유일하게 챙기지 그래 아프로디테일 가타 이건 훌륭한 전리품이니까 어차피 저는 2회차 그 뭐지? 였어 유물같은거 보물같은거 안불러와서 안불러오고 게임하기 때문에 딱히 먹지도 않는데 게임할 때 일본어 더빙은 없을거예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 웬만한 일본, 일본에서 게임 발매되면은 그거 되는데 일본어로 더빙해서 나오는데 아무튼 영어랑 한국어만 지우네요 I thought you sought only the flame. What could you possibly want it? No! Stay away from her! Stay away from Pandora, Kratos! You are the reason she is in the labyrinth. The reason I live here in hell. you 다 wrong, 한국어 you have, Spartan. You opened the box. I did what had to be done. Clearly, you don't understand. The evils of the Great War cannot easily be contained. I forged the box in a power greater than the gods themselves the flame of Olympus. As the raw metal took shape, I realized the flame was the safest place to protect it. The lock was set. All 의 욕심은 아니요 산도라의 상자를 여는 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원에서 아레스 죽이려면 어쩔 수 없었던 거다 그리고 아테나가 그렇게 시켰어, 사실. 산도라의 상자를 열어야 된냐고 When Zeus came to take the box. I hid Pandora away. I told him that storing the box on the back of Kronos would be the safest place. After all, who could best the Titan? I lied. I did it to save my child. Surely you can understand that. It was your triumph using the box that revealed my decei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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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Forced me until I confess the truth of my beloved Pandora. It took her away, leaving me alone in my torment. Ah, don't you understand? If you take her to the flame, understand this, Smith God. I will stop at nothing to destroy Zeus. Ah, 진짜 몸 좋다. 나도 저런 몸이고 Right, Spartan. If it means the death of Zeus, I'd be happy to help you. Perhaps. Yes, yes, the will make you a stone. With it, I'll make you a weapon. I have weapons. Ah, like weapon I'll give you the retribution you so rightly deserve. The stone rests in the pit of Tartarus. 근데 이게 진짜 웃긴게 뭔지 알아? 크레토스는 어렸을때도 대머리였거든 삭발을 한건지 지가 자른건지 모르겠지만 대머리였는데 빠꾸였는데 지 동생이 데이모스라고 있어 걔는 모발이 풍성해 어. 세상에 어떻게 된거야 이게 모발이 모발모발하다고요 자, 이제 크로노스전인가? 자, 이번엔 또 근데 크로노스전은 약간 이벤트성 전투인 면이 좀 없지 않아 가지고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긴 해. 어차피 잡몹들이 어렵지. 보스전이 어려운 게 아니라 그게. 좋아. 마나 업. 아. 여기도 진짜 난관인데. 저번처럼 진짜 저번에 노멀라이도할 때처럼 얘가 땅으로 꺼져줬으면 좋겠다. 겁나 행복할 텐데.

막창 드실 분, 막창 먹고 싶어지잖아. 아, 어떡할 거야? 이거, 아, 막창, 막창에 소주 한잔 하고 싶다. 근데 같이 마실 사람이 없네. 돈도 없고, <laughs> 아, 네, 밥 먹어야죠. 요즘에 살이 너무 붙어가지고 잠아야 돼. 음, 그래, 역시 만화가 낫겠지. 어차피 카오스에서 대, 한두 세대, 한두 대덜덜 맞고 덜 맞고로 죽, 죽기 때문에 붙이 할라면 만화, 만화 올려야지. 아따, 여기 괜찮을라. 나 모르겠다. 저는 생방송만 합니다. 좋아, 망명의 블레이즈 사 레버블 할수 있겠어. 나와라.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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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신화 그다 기생 역시 역시 만만치 않아. 뭐야 아, 내가 뭐 도구가 <laughs> 부족했구나. 한 마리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두 마리가 동시에 나오면 이 패턴은 바본데이 다음이 문제 까다롭거든 들어와봐. 됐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얘는 안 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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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서리안 돼. 쏘리 안 돼. 그렇지 아자자아 아자, 아자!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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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죽어라! 자! 자, 맞아! 일났다. 자, 아자. 한놈은 잡았어. 다음이 무지야. 자 이렇게 있어봐. 일단 피좀 먹자. 먹고 나서 생각하자. 그렇지. 자 빠세야! 아자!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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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아! 아자! <웃음> 어 <웃음> <웃음> 어. 허허허하어우 마세야! 아, 어살았다 정말 힘들었지만 역시나 저는 훌륭한 생존 전문가기 때문에 생존했다 아아 근데 여기서 또올림포스 블레이드를 쓴게 나중에 어떻게 돌아올지 모르겠... 어, <웃음> 어, <웃음> 어 <웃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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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화만 좀더잘 아꼈으면은 안쓰고 넘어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